그래서 헤드라인에 핵잠 얘기가 그렇게 많았던 거군요.
그렇죠. 숲을 보면은 시대가 굉장히 험악해진 거고 이제 나무를 보면 우리 줄기가 굉장히 튼튼해진 거죠.
네. 와우.
<laughs>
자, 오늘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이고요. 지난주 금요일 드디어 모두가 기다렸던 한미 관세협상 팩트시트가 발표됐습니다.
네.
트럼프 이 기 정부 들어서 협상 결과는, 협상은 둘이 했는데 같은 협상 결과를 두고도 자꾸 서로 딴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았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는 청와대하고 백악관이 동시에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팩트시트라는 게 뭔지도 약간 긴가민가한데 뭐가 충격적인지 대체 무슨 일인 건지 궁금합니다. 음.
네, 그 시월 이십구일에 한미 정상회담 마치고 구두로 어떻게 합의는 한 거잖아요. 상징적으로 이미지상. 근데 이 관세 안보 협상 마친 것을 실무자들이 이제 무려 십육 일 동안이나 세부 내용을 정리를 해서 문서화를 시켜서 브리핑한 겁니다. 이게 또 안 나와서 틀어지는 것이 아닌가 한 달의 절반을 전전긍긍했죠. 그래서 팩트시트는요, 그 정부나 기관이 협상을 마친 후에 주요한 합의 내용을 이제 간결하게 보고용으로 정리를 해서 이제 공식 설명 자료를 만든 거를 우리가 팩트시트라고 합니다.
네.
그 회사에서도 보고서 이제 길게 쓴 다음에 임원 보고 들어갈 때 이제 다 들고 들어가지 않고 한두 장으로 가름을 해가지고 브리핑을 들고 가잖아요. 이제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세부 정리는 남아 있습니다.
음. 음, 음.
이거 자체는 조약이나 협정처럼 법적 구속력은 없어도 이번처럼 두 국가의 정상이 이제 joint fact sheet라고 해가지고 공동 발표를 공식적으로 하는 수준이면 원칙적으로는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그래도 정부가 책임지고 이행해야 할 의무 사항으로 간주되는 게 외교적인 상식이기는 합니다.
음. 정희님은 그날 팩트시트 나오자마자 사내 메신저에서 대박 미쳤네요. 제가 또 뭐가 미쳤는데요. <laughs> 목적어를 명확히 하시죠. 했더니 팩트시트. 그 대박이라고 하는데 실감 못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날 증시가 너무 떨어진 탓일까요?
아.
<laughs> 경제 초보들도 굉장히 알아야 되는 이슈라고 강력 주장을 하고 계신데 한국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건지 왜 이렇게 중요한지요.
음. 이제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딱 감이 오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팩트시트 나오자마자 산업계가요, 전 산업계가 공식적으로 정부에 감사한다는 입장을 쫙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일단 불확실성이 없어진 게 가장 커요. 이게 축포를 쏘고 있지만 눈물의 축포거든요. 이제 눈물이 터지고 있습니다. 축하하는 눈물.
어.
어쨌든 이제 주말에 이재명 대통령하고 재계 총수들이 만나가지고 우리 어떻게 해야 될지 바로 후속 논의 이어갔다고 합니다. 사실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할 텐데 이거야말로 좀 국가 기밀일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 팩트시트 그 자체가요, 시대 자체가 달라졌다는 거를 현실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는 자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전까지는 좀 질서와 규칙의 시대를 우리가 한 삼십 년 정도 지나왔다면 이제는 좀 협상의 시대가 와서 모범생이 아니라 장사꾼이 살아남는 시대가 됐다.
어. 어.
그래서 정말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이 안에 뭐가 좀 크게 들어있냐면요, 네 가지 주요 영역이 들어가 있고요.
음.
또 이 네 가지 주요 영역을 어떻게 꾸려나갈지 방법론이 한 가지 이렇게 다섯 가지로 좀 추려지더라고요.
네.
근데 보면 대외 국가 활동의 거의 전부입니다. 관세, 비관세 장벽, 투자, 안보와 국방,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이행할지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팩트시트 발표 내용부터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laughs> 네네.
뭐부터 봐야 되나요? 지금 다섯 가지 말씀하셨는데.
네, 이제 관세가 사실 여기서 제일 계속 기다리는 부분이었죠. 왜냐하면 우리 자동차가 너무 급했으니까요. 그래서 주요 관세 중에서도 자동차, 의약품, 반도체, 목재 같은 품목별 관세율을 어떻게 좀 인하를 해주고 좀 적용을 할 것인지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품목별 관세율은 보편 십오 퍼센트 적용을 받았어요.
네.
근데 이제 일본하고 이유도 십오 퍼센트 받았고, 다만 이제 철강은 오십 퍼센트 유지가 되고 있고요. 다른 주요 동맹국들하고 가격 경쟁을 했을 때 관세 때문에 우리가 가격 경쟁력이 밀리지는 않는 그런 수준이 됐습니다.
음. 음.
자동차가 진짜 중요했는데요. 반도체는 지금 당장 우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디램을 이만한 물량을 대체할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관세율이 조금 높더라도 우리가 좀 경쟁력이 있었는데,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에서 우리가 일본이나 이유하고 좀 경쟁을 좀 빡세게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최혜국 대우를 받기로 했고요. 우리의 또 주요 경쟁국인 대만보다 불리한 세율을 적용받지는 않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더 나은 그런 조건을 받았다기보다는 우리가 뭔가 살 때 최저가 맞지?
네.
이거 그거보다 더, 더 싸게 받은 건 아닌데 남들이 제일 그 싸게 판다고 하는 그런 가격 정도는 적용받았다.
그쵸, 그쵸. 밀리지는 않는다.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비관세 장벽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비관세 장벽은 뭐냐면은 세금으로 막지는 않는데 뭐 다른 규제 같은 결-, 걸로 은근히 수입을 막고 국산품 이제 보호하는 게 비관세 장벽이에요.
네.
근데 미국한테 있어서 우리가 이거를 적극적으로 열어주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미국 수입품에 대해서.
우리가 한테. 네. 그래서 미국의 구글이라든지 넷플릭스 같은 이제 빅테크 플랫폼들이 우리나라 플랫폼들이 적용받는, 사실 이거 좀 불공평하긴 해요. 개인정보 보호라든지 데이터 이용 같은 규제를 사실 좀 이제 우리나라 플랫폼이 조금 더 적용을 받고 있었는데 이거를 좀 시정을 하려고 했더니 불공평하다 이렇게 나왔던 거거든요.
네.
근데 아마 적용을 안 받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또 우리나라에서 돈 벌면서 세금은 좀 미국에 낼 수 있고, 구글법이라고 하면서 이제 논란거리가 됐었는데 엄청 싸웠는데 결국 좀 어려워질 것 같고요. 농산물, 사과 같은 농산물도 지금보다는 좀 더 개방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개방이 된다.
네, 수입을 좀 많이 하라는 거죠.
그 지금 다섯 개 키워드 중에서 관세, 비관세 장벽, 투자, 아, 안보와 국방 이렇게 있었는데 관세랑 비관세 장벽 얘기 나왔어요.
네.
그다음 투자, 대미 투자 이것도 말이 많았잖아요.
아, 이게 가장 관세는 어쨌든 미국 수입 기업들이 내는 거니까 뭐 그러려니 해도 가장 불공평하다는 이야기 나오는 데가 바로 이 투자 부분이었습니다.
네. 음, 음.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하기로 했었죠.
그쵸.
이거 어떻게 할지 좀 얘기가 마-, 나왔는데 이게 진짜 쟁점이었는데 드디어 이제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하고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지난주 금요일 엠오유에 서명을 했습니다.
네. 음.
그때 이제 서명했던 우리 이제 팔월 달에 정상회담 한 거에 나왔던 대로 이제 똑같이 이천억 달러는 직접 투자하기로 하고 근데 천오백억 달러는 조선협력 투자로 구성을 하기로 했는데 이 이천억 달러를 우리는 그때 당시에 이거 다 현금 아니다.
음, 음. 음.
그쪽 이제 미국에서는 현금으로 한 방에 내놔라 이랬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할지가 사실 좀 쟁점이었죠.
맞아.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이천억 달러 우리 결국에 현금으로 주기로 했어요. 현금으로 주기로 했는데 다만 이제 그 한 방에 주는 거 진짜 우리 외환위기 바로 오니까 좀 할부로 신용카드 할부 긁듯이 연 이백억 달러 한도로 해가지고 좀 주기로 했습니다. 우리, 우리나라랑 근데 이제 이백억 달러도 좀 협의를 해가지고 상업적으로 합리적인 투자만 한다.
네.
이게 좀 들어가기는 했어요.
음.
그래서 알래스카에 좀 천연가스 개발하는 그게 있는데 우리는 이제 그거 상업적으로 좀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해서 안 하고 싶다.
네.
벌써 이제 충돌이 시작이 됐고 저쪽 이제 미국에서는 무슨 소리냐, 충분히 수익이 난다, 빨리 내놔라 이러고 있고 이제 이런 이제 다툴 수 있는 좀 여지를 돈 내놔 그러면 네 그러고 달려가지 않고 좀 다툴 수 있는 여지를 열어 놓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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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네. 근데 어디까지 버틸 수 있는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냥 관세 올려버린다 이러면 또 이제 네.
맞아요. 지금 아린님도 근데 진짜 왜 내야 돼? <laughs> 근데 왜 해야 돼? <laughs> 그런 의문은 모두가 머릿속에 있어요, 지금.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일 년에 이백억 달러 이 주기로 한 것도 이게 우리의 좀 최대치입니다.
음.
뭐 수혈할 때 이 이상 뽑으면 생명이 위험합니다.
네.
요 직전 수준이고요.
음, 음.
그래도 이제 외환 시장이 불안해지면 일단 또 멈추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본이 사실 우리보다 뭐 문서만 보면은 조금 불리해요. 그리고 우리보다 좀 더 좌충우돌했고요. 협상 문구도 좀 설렁설렁 뽑은 것 같아요. 미국 이제 그 러트닉 장관이 일본은 뭐 문구 가져오면은 다 내내 하고 수용하는데 한국은 하나하나 달려들더라 뭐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하는데, 근데 사실 왜냐하면 일본은 좀 돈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좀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끝까지 사실 지속되기가 힘든 불공정한 협상이기는 합니다. 일단 트럼프 임기 내만 좀 어떻게 하다가 넘겨보자라는 건데 뭐 우리도 아마 그 좀 보고 있겠죠. 그래서 좀 이제 그 국회에서 굳이 비준받지 않고 그냥 협상 정도로 넘겨두면 좋을 것 같고요. 조선 분야에서는 천오백 달러 투자한 거는 우리 수익이 나면 우리가 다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네. 그런 디테일한 협의까지 있었다 해서 일단 투자 부분은 앞으로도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네네. 네.
왜냐면 이게 뭐 매년 얼마씩 나눠가지고 진행하는 것도 있고 그 사이에 저쪽도 미국도 또 선거도 있고 하니까는 어, 완전 땅땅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다.
네네. 그쵸. 맞아요. 음. 네.
그리고 나서 정말 중요했던 투자 얘기를 했고요. <laughs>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 안보, 국방 이쪽도 중요하죠.
맞습니다.
우리나라 한미 국방 그 안보 협력은 굉장히 오랜 세월 굉장히 중요한 아젠다예요.
음.
요건 또 어떻게 논의가 됐나요?
처음에는 우리가 관세 협상, 통상 협상 이렇게 얘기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공식 명칭이 좀 부르는 게 통상 안보 협상이 됐어요.
네. 음.
그래서 그 안보가 사실상 이제 더 중요해진 협상이었는데요. 국방과 안보 이제 뜯길 거 뜯기는 가운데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좀 파격적으로 가져온 게 있습니다.
음. 받아오겠다. 오.
네. 그래서 이제 이 협상 자체를 좀 저속하게 요약을 하자면 열 대 맞을래, 다섯 대 맞을래, 다섯 대 맞고 만 원 받을래, 거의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우리가 다섯 대 맞고 만 원 받는 걸로 하기로, 그래서 핵추진 잠수함 건조가 승인이 됐습니다.
음. 아.
생각보다 저속하지 않아서 각오하고 있었는데.
네. 네.
네.
막 협박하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쵸.
그래서 이제 핵추진 잠수함 건조 승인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핵연료 폐기물 재처리하고 우라늄 이제 핵열, 핵 원료 저농도 농축이 허가가 된 것 같아요.
음.
물론 이제 그쪽에서도 미국 국회 비준이 필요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방비도 좀 증액을 하기로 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우리가 핵 추진, 핵 관련해 가지고 좀 허가를 많이 받아온 거는 미국도 명분이 좀 있기는 해요. 안보 면에서 북한의 핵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한반도 비핵화가 한 수십 년간 국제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어요.
음.
근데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한테 허가를 해준다는 거는 이 국제 질서 자체를 완전히 바꾸고 그리고 우리나라를 좀 군사 면에서 조금 더 격상을 시켜가지고 파트너로 인정을 해주겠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균형을 깨겠다는 거예요. 이제 왜냐하면 중국을 좀 막아줘야 되니까. 그리고 바다에서 중국을 견제를 좀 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통상이랑 이게 왜 같이 묶이냐면은 그 국제 물류는 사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해운으로 다녀요.
어. 이거 우리가 잘 모르는 사실이죠.
네, 네. 그래서 이 해운이 막혀버리면은 뭐 달러가 기축통화가 됐든 뭐 아니면 미국이 군사력이 얼마나 세든 중국이 갑자기 이제 그 일본하고 우리나라 대만 사이에 해협을 틀어막고 군사력으로 딱 틀어막은 다음에 어, 너네 못 가. 일본 함- 선박 한국 선박 못 지나가 이래버리면 뭐 자유무역이고 뭐고 없는 거거든요. 근데 미국이 해군으로 여기까지 군사력을 투사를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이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건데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은 상황이 계속 이제 지속이 됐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군함 수로 따지면 중국이 미국 넘은 지 오래됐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미국은 자국 내에서 이제 군함 외에 다른 이제 선박을 건조하는 기술이 굉장히 낙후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한테 열어준 거예요. 우리나라는 아직 조선업이 좀 강국이잖아요.
그쵸. 잘하죠.
이거를 이대로 냅뒀다가는 결국에는 중국이 바다를 다 먹어버리겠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우리한테 이제 균형을 깨면서까지 이 핵 추진 잠수함 같은 거를 좀 열어주기로 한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랑 군함 건조 협력을 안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마 이거를 이제 패로 들고 강하게 요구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팩트, 팩트시트 발표되자마자 중국이 바로 공식 인터뷰가 나와가지고 핵 추진 잠수함 남한 그 사우스 코리아 너네 그거 조심해서 해라. 우리 입장도 변할 수가 있다. 너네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이게 바로 인터뷰 나왔고요.
어.
네.
엄청 민감한 문제니까요.
굉장히 민감한 문제예요.
와.
네. 물론 이제 의- 미국도 의회를 통과해야 되긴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이게 그냥 우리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 질서 자체를 바꾸는 지금 어떤 역사적인 순간에 우리가 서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 미국의 해군 참모총장도 바로 인터뷰 팩트시트 발표되는데 나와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뭐 이러면서 이제 이, 정, 이 정도로 이제 굉장히 좀 거대한 순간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어. 음.
소름.
근데 이제 미국 의회에서 이거를 굉장히 좀 반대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되게 기대했던 이유와 그쪽에서 반대했던 이유가 같은데 핵무장할까 봐.
네. 아, 우리나라가?
우리가. 예. 이제 핵 재처리가 그 허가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로 핵무기 만드는 기술 자체는 굉장히 쉬운 기술이에요. 그래서 허가 받자마자 우리가 감시 안 받고 한 달 만에 이거 뚝딱 만들어 버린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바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인데도 이거를 뭐 좀 어떻게 해보겠다 하고 이제 우리 허가가 된 거고요. 유사시 이제 핵무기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우리 원자력 발전이 좀 제대로 좀 가능해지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핵 추진 잠수함을 아마 우리나라 조선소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반도에서 좀 만들게 될 것 같아요. 미국 조선소가 워낙 열악해서.
음.
근데 이것도 우리나라 조선소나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는 천구백칠십 년대 될 때 우리나라 만들 때 우리가 인수인계를 받아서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이제 기술 눈으로 보고 훔쳐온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 군함을 우리나라에서 만든다는 건 그 기술도 사실 우리가 조금 그쵸.
취할 수 있다.
이게 위험성이 상당히 있고 공식적으로 뭐, 뭐 제가 무슨 뭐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조심스러운데 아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안보적으로 한미동맹이 굉장히 튼튼해진 겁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손해를 이만큼 보는 대신에 안보적으로는 좀 받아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라인에 핵잠 얘기가 그렇게 많았던 거군요.
네, 네. 그쵸. 숲을 보면은 시대가 굉장히 험악해진 거고 이제 나무를 보면 우리 줄기가 굉장히 튼튼해진 거죠.
네. 와우. 완벽한 비유예요.
<laughs> 네.
어. 숲을 보면 제 멘트를 해주세요. 수, 아, 그러니까 말씀하신 게 숲을 보면 시대가 험악해진 거고 나무를 보면 우리가 강력해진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laughs> 멘트 뺏기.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또 생각이 드는 게 지금 트럼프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막 돈도 뜯고 뭔가 우리한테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협상도 걸고 하는데 근데 우리한테만 그러는 건 아니죠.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고 내가 세계를 왕따시킨다. <laughs> 이걸 보여주는 사례인데 근데 기축통화국이어서 문제인 거지.
네.
어쨌든 그 중에서는 우리한테 조금 잘해주는 것 같아요.
음.
왜 이런 경우에 나한테 좀 잘해주면은 잘해좀 받는 나도 좀 눈치 보이거든요.
그쵸.
여하튼 상대적으로 좀 살살 때리는 느낌? 그 톡톡톡 <laughs> 그런 느낌인데 이걸 좀 고마워해야 되는 건지 좀 머쓱하고 그 지연우 짤처럼 <laughs> 이렇게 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네.
맞죠?
그쵸. 이제 실제로 뉴욕타임즈나 블룸버그 같은 외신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절대적으로 손해보고 있는 건 맞는데 상대적으로는 좀 그래도 이제 한국한테 완화된 조건을 적용해 줬다.
네. 음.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진짜 왕관을 받고 기분 좋아서 그런 건 아닐 거고, 이제 물론 이제 어떤 사소한 일이나 회색지대에 있는 부분에서는 사람이 기분 좋으면 좀 해줄 수 있는 일이 있잖아요. 그 트럼프 당선됐을 때부터 저희 어피티 온에어 그 포함해가지고 계속 이제 얘기가 나왔던 게 트럼프는 터프한 사람 좋아한다. 이제 그 이제 그 알아서 숙여주면 이제 더 밟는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우리 협상단이 굉장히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입에서 한국 장관 터프하더라 이런 얘기들 나왔었으니까.
음.
그 평가해가지고 잘해준 부분은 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보 관련해서 구조적으로 우리가 완전히 좀 엇나가면 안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는 해요.
음.
그래서 실제 진짜 중국한테 붙어버리면 어떡할 거야. 바로 옆에 있는데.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게 나간 부분에서 선을 좀 적당히 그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계속 중요한 얘기인데요. 중국을 제대로 견제를 하려면 그나마 제조업이 살아있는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줘야 되고요. 아직까지는 반도체 조선 상당히 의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방위비 관련해서는 우리가 먼저 좀 적극적인 부분이 있어요. 트럼프는 맨날 유럽 같은 데가 미국한테 안보 무임승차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먼저 이제 먼저 가가지고 방위비 같은 경우에는 미국아 우리 이런저런 규제 풀어주면은 돈 더 낼게. 규제만 풀어달라니까 돈 더 내면 되잖아. 이러고 이제 달려드니까 이제 트럼프가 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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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이제 뭐 부작용도 있긴 한데 그 약하면 안 된다, 강해지고 싶다, 이제 더 잘하고 싶다, 이거에 좀 전방위적으로 진심이고 싸우는데 좀 진심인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우리나라, 우리나라 민족의 그 얼.
<laughs> 그렇죠. 이게 내부로 향하면 이제, 이제 너무 초경쟁 사회가 되는 거고, 이제 밖으로 향하면 좀 이제 이런 기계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트럼프의 태도는 좀 이런 거죠.
내부를 향하면은, 음. 맞아.
한국이 좋은 거래를 제시했고 미국 이 트럼프 짐은 그거를 인정을 했노라. 약간 이렇게 짐은 인정했노라 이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막 그치 그치 너무 잘 되고 있다고 듣다가도 근데 내가 왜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굴욕적으로 해야 돼?
네. 그러니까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음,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어요 지금.
막 칭찬받아서 아이 그쵸 감사합니다 하다가 근데 왜 나를 쓰다듬지?
<laughs> 그러니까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요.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좀 그렇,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 팩트시트가 앞으로 밖에 얘기할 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팩트시트. 이 팩트시트의 영향이 한국에는 어떻게 다가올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뭐, 뭘 봐야 돼요?
어, 그 이제 돈이 어찌 가장 불공평한 게 결국 이제 투자잖아요. 그래서 당장 돈 나가는 거는 그냥 뭐 뜯겼다고 치고, 이제 중장기적으로 가장 걱정스러운 거는 역시 이제 국내 기업이 국내 투자를 못 하고 미국에 투자를 하니까, 이제 기업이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여기에는 반드시 인력 채용, 인건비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네. 음.
뭔가 이제 사업을 확장시키면 당연히 사람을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줄어들기 때문에 국내 일자리, 특히 청년 신규 일자리가 굉장히 좀 걱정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가 바로 재계 총수들하고 주말 회동을 하면서 국내 투자 얼마나 늘리겠다라고 발표를 한 건데, 이런 디테일을 챙겨주는 게 좀 다행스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것 때문에 또 걱정이 되는 거 하나가, 미국의 공장을 지으면은 공장, 우리나라의 그 공장은 안 지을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강점인 그나마 좀 남아있는 제조업 뿌리 산업들이 안 그래도 우리도 좀 휘, 휘청인다, 위태위태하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더 좀 빠르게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제 좀 이 제조업에 어떻게 청년들을 불러 모으지 하는 고민이 좀 치열하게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김정관 장관이 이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돌아와서 인터뷰를 한 게 이제 하고 싶어서 한 협상이 아니다라고 진짜로 그냥 얘기를 했어요. 미국은 한 푼도 안 내는데 무슨 수익을 오 대 오 배분이냐, 이게 공정함이 단 한 톨도 들어있지 않다, 이런 얘기들을 좀 했거든요. 이 이천억 달러가 원리금 다 갚으면은 이제 뭐 오 대 오라고 하지만 원리금 다 갚으면 미국이 수익의 구할을 가져갑니다.
오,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 투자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laughs>
아휴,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그쵸. 이제 그 사실 이제 미국에서 대통령이 바뀐다고 해서 이게 막 저는 크게 바뀔 거라는 생각을 안 하는 게 이렇게 유리한 거를 굳이 미국 대통령이 엎을까?
네.
다음 대통령이 엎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흐지부지 될 수는 있겠다 하면 이제 조금 바라보는 거죠.
네. 오케이. 잘 이해했습니다. 여러분들 또 질문 있으시면 저희 아시죠?
네.
비하인드 뉴스 시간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보내주시면은 저희도 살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희님 오늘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 잘 몰랐던 팩트시트 자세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좀 이따 봐요. 자, 여러분들 오늘 조금 어려울 듯 했는데 재밌었죠? 어. 저도 처음에 정희님이 계속 팩트시트 얘기하길래 <laughs> 도대체 그게 뭔데요? 했었으나 다 우리가 올해 초부터 굉장히 관세를 이렇게 관심 가져본 적 살면서 없었잖아요. 어, 관세. 이제 알죠? <laughs> 이제 아시죠? 그래서 얘기하면 이박 삼일인데 관세 협상 사월 뭐 올해 초부터 시작했던 그 협상에 쫙 그 대서사시, 그리고 이번에 드디어 뭔가 협의안, 드디어 뭔가 협의안 나온 거예요. 완전 공식 땅땅 문서 이거 이제 박제하면 되는 그런 건 아니고 아직도 열려 있지만, 모든 게 그래요. 열려 있지만 그래도 문서가 나왔다라는 데서 굉장히 큰 의의가 있다라는 것. 그리고 숨첼리나님, 네, 안 도망가고 잘 들었어요. 잘했어요. 세금 얘기, 경제 얘기할 때 세금에 세만 붙어도 가겠습니다. <laughs> 하시는데 관세는 말할 것도 없죠. 근데 그거 아시죠? 관세를 이해하지 못하면 그냥 지금 주요 경제뉴스 다 모르는 거예요. 이럴 때는 반복적으로 나오는 개념은 한 번에 이해해 두는 게 좋다. 한 번 정도는 평생 우리 공부 많이 하면서 살잖아요. 진짜 잔소리 좀 합시다. <laughs> 이럴 때는 요런 핵심 개념은 공부하고 가는 게 좋다라는 거. 저희는 월요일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라이브 하는 거 아시죠? 그리고 금요일마다 또 종종 녹화본 별도의 코너 만들어서 올라올 예정이고, 쇼츠도 자주 있으니까, 자주 나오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이브로는 다음 주 월요, 월요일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 화이팅!